안녕하세요. 대동배스지도입니다. 오늘은 전남의 대표적인 필드인 전남 장성군의 장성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최고의 프로angler가 대청호, 영암금호와 함께 우리나라에서 가장 배스 낚시하기 좋은 삼 대 낚시터로 꼽은 필드입니다. 수위가 높을 때에는 두 곳의 상류 포인트에서 다양한 커버와 structure를 이용하는 재미있는 낚시가 가능하며, 수위가 낮을 때에는 장성호에 수몰되어 있는 도로, 교각, 집터 등 다양한 지형들이 재미있는 낚시를 즐기게 해주는 매력적인 필드입니다. 배스 낚시를 즐기는 angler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가보고 싶은 그 필드, 장성호를 지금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는 수변공원 둘레길 포인트입니다. 제방 아래의 수변공원을 주차장으로 이용하고 제방을 올라가 둘레길을 따라 이동하며 낚시를 즐기는 포인트입니다. 상당히 먼 거리를 올라가며 이동해야 하는 단점이 있지만 장성호에서 많은 조과가 입증되어 있는 유명한 포인트입니다. 단 수위가 낮아야 낚시가 가능하오니 저수율 육십오 퍼센트 이하일 때에 방문하시길 권해드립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황토민박 슬로프 포인트입니다. 장성호에서 보트 낚시를 즐기고자 할 때에 가장 많이 이용되는 슬로프 포인트입니다. 주차시설이 갖추어져 있으며 포인트 좌우로 둘레길을 따라 이동하며 낚시도 가능한 중하류의 대표적인 포인트입니다. 깔끔한 화장실도 갖추어져 있어 낚시하기에 아주 좋은 환경의 포인트입니다. 세 번째 포인트는 조정경기장 슬로프 포인트입니다. 조정경기장 근처에 위치한 슬로프 포인트로 입구 맞은편에 주차 공간이 있고 슬로프를 따라 내려가 낚시가 가능합니다. 단 슬로프의 경사가 급한 편이라 벨리나 카약을 런칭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으며 조정 선수들의 훈련이 있을 때에는 낚시를 하지 않는 배려를 부탁드립니다. 네 번째 포인트는 호발로 쌍곡부리 포인트입니다. 성묘객을 위한 넓은 주차 공간과 함께 두 개의 작은 곶부리를 따라 내려가 낚시가 가능한 포인트입니다. 포인트 대부분이 발판이 좋아 낚시가 편리하고 저수위 시의 중하류 워킹 포인트의 거점 역할을 하는 포인트입니다. 다섯 번째 포인트는 호발로 홀곶부리 포인트입니다. 장성호 상류에 위치한 작은 곶부리 포인트로 좌우에 진입로가 있습니다. 우측에는 수물나무 군락이 펼쳐져 있는 골창을 공략할 수 있고 좌측에는 넓은 오픈 워터가 펼쳐져 있는 포인트입니다. 단, 이곳 포인트 앞에 주차는 급한 코너길에 운전자 시야 확보가 되지 않아 서로 마주오는 차량이 있다면 사고의 위험이 매우 높은 곳입니다. 꼭 네이버 카페에 안내해드린 주차 공간에 주차를 해주세요. 여섯 번째 포인트는 호발로 수물나무 포인트입니다. 장성호 상류에 수물나무가 작은 숲을 이루고 있는 그림 같은 포인트입니다. 단, 수위가 높을 때 낚시가 가능한 포인트이니 꼭 수위를 확인하고 방문해주세요. 또 이곳 포인트는 주차 공간이 매우 협소합니다. 진입로 초입구에 딱 한 대만 주차가 가능하고 길가에는 주차금지 안내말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일곱 번째 포인트는 쌍운교 포인트입니다. 장성호 상류의 대표적인 포인트입니다. 쌍운교 아래 옛도로에 주차를 하고 도보로 넓은 구간을 낚시가 가능한 포인트입니다. 많은 수물나무와 다양한 structure, 그리고 복잡한 지형들이 재미있는 낚시를 할 수 있지만 붕어조사님들에게도 유명하여 붕어 시즌에는 자리가 없을 정도로 성황인 포인트입니다. 붕어조사님들이 계시다면 서로 간의 낚시 매너를 꼭 지켜주세요. 여덟 번째 포인트는 황룡천교 포인트입니다. 넓은 폭의 황룡천교가 그늘막을 만들어주고 황룡천의 교각이 structure를 제공하며 황룡천의 새물이 들어오는 여름철에 낚시하기 좋은 포인트입니다. 또 본류 방향을 따라 내려가면 옛도로로 쓰이던 작은 다리가 있는데 이 곳 또한 재미있는 낚시를 위한 structure 역할을 해주는 아주 매력적인 포인트입니다. 아홉 번째 포인트는 문화예술공원 포인트입니다. 장성호 문화예술공원을 둘러싸고 있는 백양로를 따라 이어져 있는 도보데크 아래에서 낚시를 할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 도보데크 시작점에 있는 갓길 주차 공간이 있어 주차가 용이하고 그 아래 진입로를 따라 좌우로 워킹이 가능합니다. 열 번째 포인트는 북상우체국 포인트입니다. 북상우체국이 있는 작은 고뿌리를 따라 낚시가 가능하며 맞은편 마을 초입구에 주차장이 있어 주차 또한 용이한 포인트입니다. 단, 우체국 옆 넓은 공터는 사유지이기에 외부인 출입이 불가능하며 근처에 수상스키장이 있어 수상스키장 주변에서는 안전상 낚시를 자제해주시기 바랍니다. 열한 번째 포인트는 원동교 슬로프 포인트입니다. 좋은 발판과 수물나무 커버, 그리고 슬로프 등이 갖추어져 있는 좋은 포인트입니다. 하지만 슬로프는 상시로 외부인의 출입을 통제하는 시설이 출입을 막고 있어 차량 진입이나 보트런칭은 불가능하며 주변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 주차하기가 조금 까다로운 포인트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열두 번째 포인트는 대학천 포인트입니다. 장성호 본류와 대학천이 만나는 합수 포인트입니다. 넓은 포인트를 공략이 가능하며 특히 대학천 줄기에 있는 수중보가 좋은 structure 역할을 하는 포인트입니다. 수심이 낮을 때에는 수중보 아래에서 낚시가 가능하고 수심이 높을 때에는 수중보가 물속으로 잠겨버리기에 대학천 상류까지 낚시가 가능합니다. 포인트 진입 시 대부분의 길이 비포장으로 이루어져 있지만 길이 잘 다져져 있는 편이라 세단 차량도 어느 정도 진입이 가능해 보입니다. 열세 번째 포인트는 함안교 북하천 포인트입니다. 대학천과 북하천이 만나는 합수 포인트입니다. 장성호의 저수율이 팔십 퍼센트 이상의 높은 수위일 때에 대학천 아래의 모든 수중보가 물에 잠기면서 이곳 합수 포인트까지 배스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고수위 장성호에서 두 하천의 합수 포인트라는 시너지를 받아 피딩 시간에 노려볼 만한 좋은 포인트입니다. 열네 번째 포인트는 명신의골 슬로프 포인트입니다. 옛날에 쓰이던 수몰도로 줄기가 이어져 있는 슬로프 포인트입니다. 주변에 수물나무 커버가 많고 전체적으로 얕은 수심이기에 때를 잘 맞춘다면 좋은 조과를 올려볼 만한 포인트입니다. 또 슬로프가 갖추어져 있어 벨리나 카약을 런칭하기에도 좋은 포인트입니다. 하지만 차량 진입 시 비포장으로 이루어진 바닥이기에 세단 차량은 진입에 주의가 필요한 포인트입니다.
장성호 포인트의 절반 정도는 주변에 나들이객을 위한 도보데크가 갖추어져 있습니다. 도보데크 위에서의 낚시는 항상 안전사고의 위험이 매우 높으니 낚시를 자제해주시고 불가피한 상황이라면 항상 좌우를 살펴 나들이객이 있는지 확인해주세요. 장성호는 조정 경기장 및 수상레저가 이루어지는 필드입니다. 조정 선수의 훈련이나 수상레저가 이루어질 때에는 너울이나 캐스팅에 의한 사고가 없도록 주의해주세요. 또 조정 경기장이나 수상레저 시설물은 외부인의 출입이 금지된 곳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이버 카페에서 안내해드린 강변가든 슬로프는 강변가든 사장님께서 감사하게도 여러 angler들에게 오픈해주신 좋은 시설의 슬로프입니다. 슬로프 이용 시 깨끗하고 질서있는 이용을 부탁드리며 슬로프 이용 시 주차는 반대편 공원 주차장이나 도로가 주차 공간에 주차하여 영업시설에 피해가 없도록 주의 부탁드립니다. 장성호 하류권을 감싸고 있는 높은 산간지역은 지도상 좁고 고불고불한 길을 통해 이동이 가능해 보이지만 이곳의 도로는 산림운영, 산불 예방 및 진화 등으로 이용되는 장성군수의 권한으로 일반 외부 차량의 출입이 통제되는 긴급 도로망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장성호의 주요 포인트를 살펴보았습니다. 주차자리, 진입로, 포인트 주소 등 더욱더 자세한 내용은 대동배스지도 네이버 카페를 방문해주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대동배스지도였습니다.